항상 칭찬받는 아이가 있죠. 말대꾸 한 번 안 하고 시키는 대로 다 하고 항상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어른들이 꿈꾸는 모범적인 행동을 하는 아이. 겉으로 보면 정말 잘 자란 아이 같아 보여요. 하지만 그 침묵이 정말 성숙함일까요? 그 좋은 행동이 진짜 안정감에서 나온 게 아니라 혹시 두려움 때문이라면요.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순종과 복종 사이에는 아주 얇은 경계가 있어요. 겉으로 보기엔 훈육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감춰진 감정은 불안일 수 있어요. 아무 말 없이 지시를 따르고 갈등을 피하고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척하는 아이. 그런 아이의 마음속엔 불안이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수할까봐 무섭고 실망시킬까봐 두렵고 완벽하지 않으면 사랑받지 못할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그런 과한 순종 속에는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어요. 아이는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의 일부를 숨기는 법을 배운 거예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대 의견을 누르고 싫어요라는 말은 삼키고 불만을 표현하지 않도록 스스로 조심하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까지 계산하면서 점점 자기다움을 잃게 돼요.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속은 긴장과 경계로 가득 차 있죠. 그 긴장은 자발성과 진정성, 자신감을 조금씩 깎아내려요. 저는 이런 사례를 상담실에서 자주 만나요. 어릴 때부터 항상 착해야 했던 아이들, 너무 조용하고 너무 순한 아이로 칭찬받았지만 그 안에는 말 못할 고통, 항상 만족시켜야 한다는 부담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아이가 버릇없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규칙이나 책임감을 가르치지 말자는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건 아이가 스스로 안전하다고 느껴서 협력하는 것과 거절당할까봐 억눌러서 따르는 것의 차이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내 아이는 착한가요? 가 아니라 내 아이는 나와 의견이 다를 수 있을 만큼 안전하다고 느끼나요? 실수해도 괜찮다고 느낄까요? 나랑 있을 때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받을 수 있다고 느낄까요? 많은 가정에서 조용하고 얌전한 아이의 모습이 감정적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착각되기도 해요. 하지만 침묵은 반드시 성숙함의 증거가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경우엔 신호일 수 있어요. 그 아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겉모습만으로는 알 수 없어요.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사상가 중 한 명인 한나 아렌트는 이해해서 행동하는 것과 처벌이 두려워서 행동하는 것의 차이를 말했어요. 그녀는 말했죠. 두려움에서 비롯된 복종은 미덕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의 상실이라고요. 이건 어른에게도 아이에게도 똑같이 적용돼요. 많은 아이들이 착해야만 사랑받는다는 믿음 속에서 자라요. 실수하면 미움을 살까봐, 누군가를 실망시킬까봐 항상 조심하고 긴장하며 살아가요. 그렇게 자란 아이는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법, 자기 한계를 말하는 법, 원하는 걸 요구하는 법을 배우지 못해요. 대신 맞추는 법을 배워요. 감추는 법을 익히고 기대에 맞게 행동하다가 결국 자기 감정과는 멀어지게 돼요. 이건 아주 미묘하고 잘 안 보이기도 해요. 떼쓰고 대들고 자기 주장하는 아이는 금방 눈에 띄지만 조용히 말 잘 듣는 아이는 오히려 칭찬을 받잖아요. 하지만 그 아이가 기르는 건 회복 탄력성이 아니라 애정을 얻기 위해 연기하는 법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두려움은 교육처럼 보이고 통제는 평화처럼 보이게 돼요.
그런데 그 대가는 아주 커요. 아이에게 실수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면 새로운 걸 시도하지 않게 돼요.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죠. 겉으로는 착한 아이지만 안에서는 늘 긴장 상태고 자기 마음을 읽는데 서툴러요. 그 아이는 결국 사랑받기 위해선 내 일부를 숨겨야 해 라는 믿음을 갖게 돼요. 그렇게 시작된 순종은 시간이 흐르며 조용한 상처가 되고 자기 자신과 멀어지게 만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책임감이나 규칙, 존중을 가르치지 말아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가르쳐야 해요. 하지만 우리가 만드는 건 예절의 연극이 아니에요. 우리는 관계를 만들고 있어요. 감정적으로 안전한 기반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반은 아이가 자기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을 때 생겨요. 그 모습 안에는 실수도 있고 반항도 있고 복잡한 감정도 있죠. 아이가 실수해도 품어주는 환경, 부모와 의견이 달라도 사랑받는다고 느낄 수 있는 환경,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 공간. 이런 곳에서야말로 진짜 훈육이 자라나요. 두려움에서 나온 게 아니라 신뢰와 연결해서 나오는 훈육이죠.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바꿔야 해요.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말 잘 듣지? 가 아니라 우리 아이는 자기다운 모습을 편하게 드러낼 수 있나? 이 지점, 아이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있어도 괜찮다고 느끼는 건 단지 감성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도 아주 잘 정리되어 있어요. 자율성 이론을 만든 에드워드 대시와 리처드 라이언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가 외부의 압박이나 두려움에 의해 행동할 경우 그 아이의 자율성과 정체성은 서서히 약해진다고 해요. 아이는 규칙을 따르지만 그 이유를 이해하지는 못해요. 가치를 내면화하지 못하고 그저 처벌을 피하는 법만 배우는 거죠. 문제는 여기 있어요. 외적인 통제로만 형성된 행동은 약해요. 감시가 없으면 무너질 수 있어요. 반면 아이가 존중받고 경청받고 감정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동기가 생겨요. 그건 바로 스스로 올바르게 행동하고 싶다는 마음이에요. 실수할까봐 겁내서가 아니라 그게 스스로 납득이 가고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성장은 아이가 말 한마디조차 조심해야 하는 환경에서는 일어나지 않아요. 언제나 긴장하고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공간에선 어렵죠. 아이가 자기 생각을 편하게 말하고 실수해도 괜찮다고 느끼는 곳. 훈육은 있지만 경청도 있는 곳. 부모가 절대적인 통제자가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존재로 느껴지는 곳. 그런 곳에서 진짜 성장이 시작돼요. 상담실에서 자주 봐요. 어릴 땐 항상 말 잘 듣는 아이였지만 어른이 되어선 자기 결정을 잘 못 내리고 항상 누군가의 인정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 실수할까봐, 누군가를 실망시킬까봐 두려워하면서요. 그들은 어릴 때 배운 거예요. 사랑은 순종과 함께 온다고. 질문하거나 반대하거나 슬픔을 표현하는 건 위험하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 보지 말아야 해요. 가끔은 반항하고 질문하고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아이가 오히려 부모와의 관계를 더 깊이 믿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아이는 알아요. 꼭 기분 좋게 하진 않아도 진짜 모습을 보여도 괜찮다는 걸요.
그리고 그건 겉보기엔 도전처럼 보여도 감정적으로 안전하다는 아주 큰 표현이에요. 진짜 감정 교육은 아이가 조용해지는 데서 시작되지 않아요. 그 아이가 내 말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구나 라고 느낄 때 시작돼요. 그 듣는 마음이 통제보다 먼저 와야 해요. 왜냐하면 사랑받기 위해 완벽해야 한다고 믿게 되면 아이는 결국 자기 자신이 되길 멈추게 돼요. 그 순간 순종은 침묵이 되고 침묵은 점점 거리가 되어요. 그리고 우리가 진짜 바라는 건 단지 착한 아이가 아니라 온전한 아이예요. 있는 그대로 가까이 있는 아이요. 몇 년 전 상담했던 한 남자아이가 생각나요. 12살, 13살쯤 됐던 아이였죠. 엄마와 함께 왔는데 엄마는 아들을 자랑스러워했어요. 조용하고 예의 바르고 말을 너무 잘 듣는 아이라고요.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아이, 누구나 원하는 그런 아이처럼요. 실제로도 그랬어요. 조용하고 상냥하고 항상 잔잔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하지만 몇 번의 상담 후에 저는 아주 작은 신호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 아이는 눈을 잘 마주치지 않았고 자기 얘기를 할 땐 색깔 없는 말들을 골랐어요. 그리고 무언가를 말할 때마다 틀리지 않으려고 지나치게 신경 쓰고 있었어요. 어느 날 무심한 듯한 질문을 했어요. 슬플 때 누군가에게 그걸 말할 수 있을까? 그 아이는 망설였어요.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엄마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요. 엄마도 힘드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깊은 곳이 찡했어요. 12살짜리 아이가 이미 스스로를 조절하며 가족의 평화를 책임지고 있는 거예요. 착하다는 그 모습은 사실 무거운 갑옷이었고 그 안에는 슬픔이나 분노, 답답함을 표현할 수 없는 아이가 있었어요. 엄마는 물론 아이를 사랑했고 항상 함께하려 했었어요. 하지만 항상 완벽한 아들이라는 이미지를 강화하면서 아이에게는 인간으로서 흔들릴 수 있는 권리를 앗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실수할 권리, 힘들다고 말할 권리, 싫어요라고 말할 권리요. 이건 누구의 잘못이 아니에요. 누굴 탓하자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의 시선을 조금 더 넓혀보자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아이의 바른 행동을 지나치게 칭찬하면서 그 아이의 감정적인 복잡함을 놓치곤 해요. 그리고 아이는 그 사랑과 인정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조용히 가두는 법을 배워요. 아프고 힘들어도 억지로 미소 짓고 거절하고 싶은 것도 받아들이고 질문은 삼켜버리죠. 그건 미움 때문이 아니라 사랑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 사랑은 사랑받으려면 내 감정을 감춰야 해라는 왜곡된 형태로 아이 안에 남게 돼요. 이런 배움은 결국 아이가 세상에서 자신을 어떻게 드러내는가를 결정하게 돼요. 자라서 싫다고 말 못하는 어른이 되고 경계선을 만들지 못하고 항상 타인의 기분부터 살피는 사람이 돼요. 갈등을 피하려다 자신을 잃는 어른이 되는 거죠. 그 시작은 대부분 문제없는 아이, 완벽한 아이였던 그 시절이에요. 이런 행동은 사회적으로 더더욱 칭찬받아요. 말 잘 듣는 아이는 성숙하다고, 중심이 잡혔다고 평가받죠. 하지만 그 뒤에 감춰진 대가는 아무도 묻지 않아요. 감정적 성숙은 갈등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갈등을 다룰 줄 아는 상태예요. 분노도 느끼고 좌절도 하고 실수도 하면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이에요. 난 틀려도 괜찮아. 사랑은 계속돼. 이 믿음이 있어야 진짜 자율성이 자라요.
우리가 아이에게 해줘야 할 건 성과로 조건 붙인 사랑이 아니에요. 소란스럽고 감정이 많고 복잡할 때에도 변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아이가 실망을 주어도 마음속 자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확신이에요. 그런 확신 안에서 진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용기가 자라요. 교육은 순종을 훈련시키는 게 아니에요. 삶을 준비시키는 일이에요. 아이가 자신을 알아가고 자신의 마음을 듣고 존중하면서 표현하는 법을 배우도록 돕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시작은 단 하나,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도 괜찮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약 당신의 아이가 너무 얌전하다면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아이는 진짜로 들리고 있을까? 아니면 그냥 침묵을 배우고 있는 걸까? 이 아이는 안전한 걸까? 아니면 불편함을 피하려 애쓰고 있는 걸까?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은 항상 바른 행동이 아니라 비록 세상이 몰라줘도 집에서는 진짜 나로 있어도 괜찮아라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관계를 단단하게 만들고 쉽게 무너지지 않게 해줘요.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는 게 있어요. 부모로서, 상담가로서, 혹은 그냥 누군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사람으로서요. 그건 바로 행동은 언제나 겉모습일 뿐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말 잘 듣는 아이 뒤엔 너무 일찍 침묵을 배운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진짜로 바라는 건 숨 쉴 수 있는 공간. 이건 싫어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원하지 않아요. 라고 말해도 사랑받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건 규칙을 없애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저 순서의 문제예요. 사랑이 먼저 와야 해요. 사랑이 분명하고 변하지 않고 조건 없이 전달될 때 규칙은 위협이 아니라 돌봄이 돼요. 부모 곁에서 실수해도 괜찮다고 느끼는 아이는 자신을 믿게 돼요. 자기 목소리, 자기 감정에 귀 기울이게 돼요. 벌이나 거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스스로 옳다고 느끼는 길을 걷게 돼요. 이런 안전감과 소속감은 규칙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아요. 함께 있는 시간, 진심으로 연결된 마음으로 만들어져요. 혹시 여기까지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지금 당신은 이미 아이를 향한 시선을 다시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건 정말 큰 걸음이에요. 듣는 방식을 바꾸려는 의지, 당연했던 걸 다시 생각해보려는 마음, 대화를 더 열고 진심을 더 받아들이려는 선택. 우리는 완벽할 수 없어요. 하지만 고치려는 마음은 가질 수 있어요. 말하기보다 더 많이 듣고 단정짓기보다 더 많이 물어볼 수 있어요. 결국 교육이란 건 함께하는 일이니까요. 마음을 열고 옆에 있어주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오늘 혹시 당신이 더 많이 들으려는 선택을 한다면 어쩌면 알게 될 거예요. 그 착한 아이 뒤에 누군가가 조용히 조심스럽게 진짜로 보고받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요.